예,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원피스 해적단의 니코 로빈입니다. 예, 얘도 아주 좀 아픈 과거를 갖고 있죠. 자신의 섬의 그 학자들이 모두 학살을 당하는 상황에서 그 도움을 받아서 아슬아슬하게 탈출을 했는데, 이후에 그 악마의 열매 중에 꽃꽃 열매인가 해가지고 자신의 몸을 원격으로 피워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로빈 9번이라고 써있는데 9번째 멤버란 얘기 같습니다. 이씨, 팔이 없어. 이럴 수가. 이런, 이거 짝퉁 길거리에서 뽑은 건데 이거 AS를 해달라고 할 수도 없는 문제고, 이 팔이 없다니. 이런 우리의 로빈이 왜 파리가 되다니, 이건 말도 안 됩니다. 에이씨, 안타깝네요. 옆으로 살짝 돌려놔야겠네요. 팔은 안 보이게. 이렇게 잘 안 껴져. 예. 짝퉁이라서 그런지 잘 안 껴지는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고무 재질인데 좀 싼 그런 느낌이어 가지고요. 오래 갈 것 같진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 나미도 이쁘지만 전 로빈이 더 좋습니다. 둘 다 섹시하긴 섹시한데, 예. 손이 없으니까 꼭 비너스 같네요. 예. 아, 이뻐라. <laughs> 예, 둘 다 이쁘죠. 둘 다 이쁜데 좀 나미는 천방지축이고, 로빈은 조금 지적이고 고상하고 좀 조용한 그런 느낌이죠. 근데 팔이 없다니, 이런 말도 안 되는. 예. 하여튼 이쁘긴 이쁘네요. 친구가 이거 다 뽑아서 줬는데 <clears throat> 그 돈을 많이 든다고 그러니까 그 길거리에서 뽑는 거는 가급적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 인터넷 쇼핑몰에 보시면, 이런 거 피규어도 따로 판매하니까요. 그런 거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로빈 같지가 않네요. 어우, 글래머한 건 아주 잘 해놨는데, 하여튼 참고하셔서 이쁘게 <laughs> 모입이 이상하다. <laughs> 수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